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어떻게 찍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자, 대만 형님들 곧 만나 뵙겠습니다.
실장님 많이 힘드신가요?
대만 형님들 만날 생각하니까 기운이 너무 넘쳐서 잠깐 앉아있는 겁니다.
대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실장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이렇게 이동 중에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안 입고 넘기는 것 같죠? 네.
지금 혹시 뭐 하고 계신가요?
인사이드M 이 타이완 리허설이 있어서 출연진들 지금 큐시트를 다 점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왜 여기서 따로 준비하고 계신가요?
아, 저기 분위기 좀 이상해요.
아,
저 사람 제일 이상해 지금.
실장님 탕후루 사주세요.
뭐야? 포도 두 개요?
와, 감사합니다. 네, 하나, 둘, 셋. 짠! 했어요. <laughs> 실장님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제가 인사이드M 인 타이완에서 오늘 받은 이 야시장의 기운을 폭발시켜 보겠습니다.
내일 다 같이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대만 유저뿐만 아니라 한국 분들까지 깜짝 놀랄 수 있는 소식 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한국과 대만 유저 모두 리니지M 유저 모두를 위해서
화이팅!
안녕，欢迎大家来到 인사이드M – THE NEXT，我是今天的主持人，我叫做 Anna，很开心可以来到这边跟大家打招呼。那今天就拜托大家多多指教了。相信现场台湾以及韩国的勇士们看到我以及现场这些陌生的脸孔，应该都感到非常的好奇又很惊喜。那么接下来就请现在的来宾一起来进行自我介绍。首先有请 Dennis。
大家好，我是游戏橘子负责天堂 M 的部门经理。那很高兴这一次可以邀请到来自韩国的重量级的嘉宾来一起聊聊关于天堂 M 的未来。
예, 大家好大哥 형님들 안녕하세요. 예, 저는 형님들께 웃음과 선물을 드릴 때 가장 행복한 한국 리니지엠의 사업실장 이상민입니다. 제가 오늘 방송 중 스탑을 많이 외칠 거예요. 네, 이건 제가 선물을 드리고 싶다는 신호이니 양권역 형님들 모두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스탑! 기존 서버는 최상급 변신 뽑기팩 한 개, 한국의 그린 발록 서버와 대만의 사신 서버는 신비한 변신 뽑기팩 한 개 나갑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조재경이라고 하고요. 현재 한국의 리니지M 개발실에서 디자인 디렉터를 맡고 있습니다. 한국 유저분들께서 이렇게 인사이드M 방송이 있는 날을 어, 린저씨들의 최대 명절이라고 표현하시곤 하는데, 오늘은 한국뿐만 아니라 저희 대만 유저분들께도 이렇게 즐거움이 가득한 명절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권역 유저 여러분. 리니지의 개발실 대만팀 팀장 박세현입니다. 오늘은 대만과 한국 모두에게 아주 기쁜 소식을 들고 왔으니 유저분들 모두 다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방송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한국, 대만 형님들이 하나 되는 자리인 만큼 모두의 승리를 기원하는 승리의 나팔을 가져왔습니다. 네, 바로 Triumph Trumpet Treasure 승리의 나팔 티티티 패키지입니다. 티티티 패키지는 push number two.
신비한 변신 뽑기팩 한 개, 신비한 마법인형 뽑기팩 한 개, 스킬카드 뽑기팩 상자 한 개, 종합코인 선택 상자 한 개가 묶여있습니다.
아, 우!
와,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가 리니지엠의 next 비전을 선포하려고 하는데요.
네.
어, 저희 리니지엠은 이천십칠 년 유월 한국에서 처음 런칭을 하고 같은 해 십이월에 간마니아를 통해 저희 대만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어, 지난 육 년간 매년 다양한 도전을 하면서도 양 권역의 모바일 시장을 선도했는데요. 저희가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공표하고자 하는 리니지엠의 새로운 비전은 어, 바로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서로 떨어져 지내면서 얼굴도 이름도 몰랐던 한국과 대만 유저가 물리적인 장벽을 허물고 함께 호흡할 수 있는 글로벌 마스터 서버입니다.
오, 글로벌, 글로벌.
어, 이제 실제로 첫 만남이 이루어질 신규 던전 공허의 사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허의 사원은 기존의 질서를 붕괴시켜서 아덴월드의 종말을 가져오려는 타락한 necromancer들의 음모가 도사리는 공간입니다. 어둠의 necromancer들은 결국 리니지 세계관에서 최강이자 최악의 지배자 기르타스를 소환하게 되는데요. 이제 양권역 유저분들께서는 그 낯선 장소에서 낯선 사람들과 공허의 사원에 소환된 기르타스를 저지해야 되는 공동의 임무를 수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유저분들 잘 아시는 카스파 패밀리가 일반 몬스터로 등장을 해서 그간 시즌성으로만 얻을 수 있었던 오림의 장신구 마법 주문서를 어, 평소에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어, 장인의 무기 마법 주문서와 전설 제작 비법서와 같은 희귀한 리워드들도 드랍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각 권역에서 최소한 하나의 스팟은 반드시 사수해야 되는 그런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보스 몬스터 공허의 기르타스는 어, 맵 한시 방향에 위치한 제단에 소환이 되는데, 진흙탕 싸움을 피하기 위해서는 중앙에 있는 포탈을 이용하는 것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포탈은 몬스터에게서 drop되는 특정 재료를 요구하기 때문에 재료를 많이 비축해 놓은 팀이 전술적으로 우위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앞서 제가 설명드린 것들이 사실상 다음을 위한 빌드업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가장 중요한 기르타스 raid 보상입니다. 네, 이번 raid의 핵심은 아마도 리니지M 역사상 최초가 될 것 같은데요.
오, 유일 카드.
바로 유일 등급 변신 카드 지배자 기르타스 카드입니다.
오, 유일 번식 기르타스네요.
太赞了吧！
어, 특히 이 유일 카드는 모든 유저분들께 가치 있는 reward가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저희가 거래가 가능한 형태로 제공이 되고 집행검을 포함한 신화급 장비들도 완제로 drop이 될 예정인데요. 나머지 보상들도 저희가 더 이상 담기 힘들 정도로 꽉꽉 눌러 담아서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那听了我们总监对于跨国伺服器的介绍啊，我有个问题想要询问，就是其实也没有一定要进行地区间的对抗，也可以和不同地区的血盟组成一个同盟吗？
당연히 다른 나라의 혈맹과도 동맹이 가능합니다. 저희 리니지엠이 어, 지향하는 점은 한국과 대만의 충돌이 아니라 유저분들께서 자유의지로 이해관계를 맺고 그렇게 플레이하는 환경인데요. 어, 그래서 이 과정에서 언어라는 도구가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편의적인 기능들도 저희가 대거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한국과 대만 형님들이 서로 만나는 새로운 전장이라니, 이럴 때 네, 승리의 나팔을 불어야겠죠? 네, 푸시 number six 티티티팩 나갑니다.
哇，嗯，
오! 이 뭔가요?
어?
嗯，为什么会有天灯呢？
와.
우와, 풍등이다. 데니스 같이 날려볼까요?
OK，
쓰리, 투, 원.
哇，
哇！
네, 예, 인사이드 M의 특별 쿠폰이 빠질 수 없죠.
是酷碰了，
예, 한국과 대만의 만남을 기념하는 마스터 쿠폰 변신입니다. 우!
耶！
와.
市长最棒喽！
好的，那么听说接下来世炫组长也有要介绍的内容哦，烦请我们的组长进行说明。
이번에는 제가 특별히 중국어로 소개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为了纪念台韩两区玩家的相见，我们准备了特别活动——虚空的寺院名誉殿堂。而这个特别活动的奖励也十分有吸引力，那就是神话生物卡箱。
와.
와, 신화 선물, 신화 선물.
啊好，这个奖励呃颁给达成虚空的吉尔塔斯突袭首杀者的玩家。我们预计将在虚空的次元依任务颁发不同的奖励，给第一名和第二到第十名区间的玩家。啊，针对击杀玩家数、助攻数、消灭怪物数的第一个第一名的玩玩家，分别提供神话变身、神话魔法娃娃、神话技能选择箱的奖励。好，然后我想各位应该非常好奇这些盛大的内容将在什么时候更新。台韩两区喜爱天堂 M 的各位玩家相见的日子就在十二月十三日。为了让韩国和台湾的玩家见面，我们很认真的在做准备，还请各位多多期待。
啊，如今台湾跟韩国的更新距离其实已经缩短非常多了。那相信台湾玩家肯定也对于这些消息是非常好奇的。那谢谢总监这么爽快这个公开。那接下来我们就
어,
哦
哎
어,
哦，不好意思，现场朋友，我们
哎，发生什么事吗？
이,
现在画面讯号好像
是网络的问题吗？还是哎，
화면 체크해
有一点
为什么没有
주세요.
怪怪
讯号？
화면 체크해 주세요.
的哟。
哎
어,
稍等一下哦。
哎哎，这
재경디디님, 저거 기르타스 만들던 거 아니에요?
네. 어, 네, 기르타스 맞는 것 같은데 우리 애가 나쁜 애가 아닌데 왜 이렇게 갑자기?
哎哎， 怎么会？
嗯？
오, 선물입니다.
아, 네, 선물이었군요.
哇哦！
오, 기르타스가 선물을?
예, 뭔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哇哇！
是礼物，是礼物！
오, 오,
哇！
네, 기르타스가 스튜디오에 나타났습니다. 네, 기르타스가 한국과 대만의 만남을 기뻐하며 저희에게 큰 선물을 주고 갔네요. 자, 열어볼까요? 네, 리니지M 최초로 공개되는 마스터 쿠폰 선물입니다.
哇！
와.
不觉得这个特别 coupon 啊，真的是非常符合像我们今天公布我们天堂 M 未来大愿景的大日子，史无前例的 coupon 哎，超棒的！好，那相信现场朋友，我也看到我们的直播间呢，有非常多的留言，然后有很多的疑问哦。我们接下来进行的环节呢，就是要解决大家的好奇 Q and A 的时间。那现场呢，不管是台湾还是韩国，在我们各自的直播间的留言视窗里面，哦，总共会出现有三个跟我们天堂 M 这个相关的关键字。那看你呢对哪个最好奇，你就给予投票。我们会各自会解答出像我们台湾第一名、韩国第一名，选出两个问题来回答。好，请大家赶快进行投票。
궁금한 거 있으면은 예, 어, 예, 예, 어, 한국 유저분들 오만 명, 시청자 오만 명을 돌파했다고
还有一些优化的方向呢，지금 有一些蛮好
哦，
하는데요.
奇的。
发 现了我 们 好，我们的的投票已经结束了。
예, 한국의 화력 한번 보여.
那我们接下来先回答我们就是台湾第一名的问题，也就是有关新职业的问题。那这边我们有请我们的总监帮我们回答一下。
어, 네, 대만의 일 위가 신규 클래스였던 것 같은데요. 어, 한국도 지금 신규 클래스라고 이제 말씀을 주시는데, 아, 신규 클래스에 대한 이제 관심이 되게 저희 유저분들의 관심이 엄청 뜨겁네요.
저희 유저분들께서 원하신다면 실장님 저희 준비를 해야죠. 그죠?
그럼요.
네.
오늘 유저님들의 의견을 받아보죠. 예.
네, 저희가 이제 다음 신규 클래스는 오늘처럼 유저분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채팅창으로 한번 의견을 받아보면 어떨까요, 데니스님?
OK，那我就来。
아, 네. <laughs> 지금 어, 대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원거리 쪽이 강세였던 것 같고 데니스님 말씀 주시는 게 이제 사실 어떤 클래스라도 상관이 없다 이런 말씀을 주시긴 하는데요. 저희 한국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우선은 요정이 아무래도 원거리 타입을 많이 희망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필드에서도 요정이 여전히 패왕이다 보니까 그렇게 좀 생각하시는 것 같기도 한데요. 또 특이한 점은 아, 여기 바주카도 있긴 한데 바주카는 절대 안 나오니까 유저분들 이제 바주카 얘기는 그만하셔도 될 것 같고 환술사 얘기가 또 많고 한데요. 환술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번에 리부트되는 암기가 환술사의 모티브를 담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유저분들께서 이제 근거리 원거리가 아니라 어, 어떤 하이브리드 타입의 클래스를 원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저희 리니지M 최초로 하이브리드 타입이 등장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긴 한데요. 어, 저희가 다음 신규 클래스를 기획을 할 때 오늘 양 권역에서 주신 좀 귀중한 의견들을 적극 반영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유저가 만드는 클래스 이런 느낌으로 준비를 잘 해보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하이브리드 기대됩니다. 예.
好，那我们呢？刚刚会是回答台湾第一名的题目嘛？那我们发现，我们台湾跟韩国的勇士们两个呢，就是心灵相通了，双方的第一名都是一样的。那因为同重复了，所以我们就是选择韩国那边第二名，第二名的题目。那这边一样也是请我们的滴滴蜜来帮我们做回答。
클래스 리부트 방향성에 대해서 이제 설명, 그 이제 투표를 해주셨는데요. 어, 저희가 지난 시즌을 돌아보면 유독 올해 진행된 리부트 클래스들이 어, 유저분들의 사랑을 유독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는 직전에 진행됐던 투사와 같이 이렇게 비주류라고 불리는 그런 클래스들을 우선적으로 케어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추가로 저희가 이제 파격적인 리부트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일 위 클래스와 또 십이 위 클래스 사이에 이런 밸런스의 격차를 좁혀서 필드에서 다양한, 다양한 클래스들이 좀 각자의 개성을 발휘하도록 하는 게 목표인데요. 이번 사, 사 분기 암흑기사 리부트가 그렇다고 하니까요. 유저분들 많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啊，进行完如此充实的 Q and A 之后啊，其实今天的直播也差不多到了尾声了，时间过得非常快，对不对？那我们就来轮流听一下今天来宾的感想。首先，一样邀请 Dennis。
Stop！我要请我们的理事长 Stop。
对，那在跟台湾跟韩国的两区的玩家道别的同时，我这边也会送上礼物，就是我们的 Push 十四号，那就会针对我们的既有伺服器送出最高级魔法娃娃抽卡包一个。那韩国的重生研磨伺服器和台湾的重生伺服器送出神秘的魔法娃娃抽卡包一个。
이렇게 한국을 넘어 이렇게 대만에서도 형님들에게 직접 인사드릴 수 있어서 어, 너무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감동을 주신 저희 유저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개발진은 한국으로 돌아가서 유저분들께서 좀 더 큰 무대에서 뛰어노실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역시 저희 디디님과 함께 돌아가서 양권역 유저분들이 지속적인 애정을 주실 수 있는 리니지 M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啊，很可惜，我们今天的 인사이드M 直播就到这边结束。那么期待在我们下次 인사이드M 更新的时候，可以再跟大家见面。那我们就谢谢我们勇士们的收看，安妞，
拜拜，拜拜。
안녕.
谢谢大家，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스터 쿠폰은 상점에서 아데나로.
锵锵。